델. 와, 씨발, 축복 한 개도 없었어. 와. 아, 어그로 파리?
Soul of Lilith.
자, 상대방은 아니, 이거 그건가 본데 여러분들? 튕겨서 축복이 제대로 적용 안 된 듯? 아니면은 지금 그 뭐냐, 이번에 커스텀 아이템들 중복 패치되면서 현재 시그너스가 발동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아마 처녀가 버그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버그거나 튕겼거나. 어제 최근에 시그너스 아직 버그 안 고쳐졌거든요. 네. 둘 중에 하나입니다. 튕겨서 안 됐거나 아니면은 이제 중복 패치가 되면서 족버그가 발생이 됐거나. 예.
Holy card.
아, 에서 앞으로 죽이면 안 되겠다. 음. 어? 레드키? 베타니의, 베타니의 영혼 도와줘, 베타니. 일단 들고 있는 것만으로도 비방일비를 찍을 수 있죠. 오케이, 의한 데미지 영 점 칠오. 잠깐만, 이거 존나 쉬운 것 같은데? 아, 이게 황금방이 작은 구조라서 이거 저기다 이거. 어, 어 세이브 좀 뭔가 버그가 있던 것 같아. 어, 이거 여기다. 그렇지. 아예 아예 고점 탈까 이거? 그냥? worship이 삼십 퍼센트거든요? 와드? 아, 자, 스테이지 중심 오 곱하기 오의 방을 보여줍니다. 자, worship 쓸게요. 샤발. 야, 역시 괜히 썼어. 야, 오히려 좋아. 안 맞는다는 마인드로 저주방 꾸준히 가자. 애초에 지금 상대방 템 꼬라지 봐봐. 홀리 쉴드 시너스 삭스야. 이거 고점 안 타면 져. 지금 상대방 템 보세요 여러분들. 상대방 조합 끝났고 이거 무조건 그냥 풀 고점 가야 돼요 이거. 네, 와드 레드방도 보여줍니다. 아, 전판 졸렬하게 이겼는데 그대로 당할 것 같네. 제발 많이 먹지 마라. 오, 화난 양파! 가야돼 가야돼. 이 판 여러분들 에이플 차이 존나 크다. 자, 레드방을 보여주지 않는군요. 하긴 레드방이 근데 안 나왔다는 것만으로도 이득이긴 합니다. 에러텔. 오, 나이스! 오! 아, 근데 이거 에러 이번 스테이지는 못 써. 음, 거울을 무조건 가야 돼서. 자, 레드방이 여기 아래나 왼쪽에 있었으면은 보여졌겠지? 여기 위, 왼쪽 위에? 여기 릴리스는 타격이 이상한 데로 들어가서 넉백 이슈가 진짜 심하게 납니다. 아닌가? 두 칸이면은 일단 피칼방 왼쪽까지는 보였겠다. 피칼 아래는 절대 못 나온다. 어, 와드가 이거 레드방 보여주는 걸로 아는데? 보여주나? 보여줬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쵸, 보여주죠? 어, 근데 행성까지 갔다. 뭐 먹었냐? 네, 악마방 강화되는 염소자리 먹었습니다. 어? 여긴가 그러면? 어? 여기 야, 여기 같은데? 그렇지. 야, 이게 스폰 주변에 없다는 정보만으로도 메리트가 크네. 오, 눈물먹이! 자, 눈물이 뭉탱이로 있다가 합쳐지는 아이템이고, 브로큰도 먹읍시다. 예, 방 네 개마다 빨라지는데 살짝 고민을 한 게 브로큰 먹었다가 빨라져서 급발진으로 에이플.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방금 슬로우 방? 어, 와드 고마운데? 이거 와드 덕분에 두 번째 레드방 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야. 자, 눈물 먹이는 눈물 조합 중에 가장 강력한 조합을 가지고 있죠. 와, 애들 이상한 데 맞는 것 봐, 씨. 와, 얘 막 이상하게 퍼져. 그리고 오케이, 일 비도 다 보여주고. 예, 쿨이 육 쿨이라서 이제 함부로 못 찍어요. 잘 찍어야 됩니다. 나이스! 아, 이거 각 있어, 게임. 삼백이다. 자, 이거는 브로큰 아치가 딱 아다리 맞게 네 번째 슬로우 터져줬네요. 얘 좀 피격 확률 되게 높은데. 자, 이거 오히려 슬로우라 맞을 수 있으니 조심. 음흠. 음흠.
음, 퍼킹 good. 자, 천사방. 오, two pair! 예, 원래 그 릴리스가 two pair가 안 나왔는데 이번 패치로 나오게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십오 원. 딸깍. 스피드 제발, 스피드 안 되나? 제발요, 제발, 제발. 종양? 아니 스펙 말고 스피드, 스피드. 존나 큰데 스피드. 아, 이걸로 타협 봐야겠다. 그 지연관통 나쁘지 않아. 어, 지연관통도 솔직히 배수로 굳이 환산하면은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역할 저는 된다고 보기 때문에. 자, 시너스? 예, 기본 십 퍼센트, luck 일당 일 퍼센트로 축농증 달라붙습니다. 어, 이러면은 이거 장신구 더더욱 가까워진다. 아, 근데 눈물먹이가 그래도 그나마 유도 좀 없어도 되지 않나요? 그나마? 아, 상대방 템 미쳤습니다 지금. 예, 무조건 상대방보다 빨리 깨서 이겨야 돼요. 천사방 꽝 안 나오고 악마방 천사방 계속 열리고. 오케이! 뭐야, 왜, 왜 이렇게 푸짐해? 그렇지, 와드 뭔데? 와, 거울까지? 섭이꼬리 빠이. 예, 눈물먹이 거울은 그냥 공짜죠. 어차피 유도가 더 이제 자아가 세기 때문에 강하다. 어, 이거 절, 절대 맞지 말고 해보자. 어이씨! 좋다 뻔했네. 그치, 스피드? 무조건 먹어야 돼. 제일 중요한 거야, 스피드. 그
Answers.
다음에 행성바 확률 올려야 되니까 먹고. 어, 유도 안녕. 어쩔 수 없어. 예. 어, 나무울실이다. 아, 두 개를 못 뜨는 게 진짜 한이다. 어. 올스텝! 혹시 모르는 reroll care까지. 방패. 카테드! 어, 잠깐, 이거 유도, 어? 잠깐만, 이거 은근슬쩍 스리슬쩍 가나 이러면? 아, 씨발! 와, 나 부금 바꾸다 맞았어, 진짜. 와! 애초에 저 방에 몬스터, 와, 진짜 부금 바꾸다가 하필. 와, 개씨발 어이없다, 이거. 와, 진짜. 와. 아니, 이거 심지어. 아, 갑시다. 예. 아직 끝난 거 아니니? 예. 이거 의미 일도 없냐, 이거? 의미 일도 없네.
아, 이게 여러분들은 게임 화면만 보니까 제가 실수하면은 저걸 왜 실수하지 그러실 거예요. 잘 돌아가네. 시북? 오, 이거 원래 시북 비중이거든요, 책방에서? 이거 솔직히 내가 유리하다. 어, 안 맞았으면 이거 내가 유리했었다, 이거. 어, 안 맞았으면 이거 내가 솔직히 유리한 판이었다, 이거. 맵 보이고 심지어 이거 스킵도 가능해서 불리한 판 아니었다, 오히려. 아, 여기서 더블 장신구 못 챙겨가다니. 빨라졌죠? 허! 먹을 리 없습니다. 아까 이것도 지랄라. 예. 사에 팔? 예, 상대방은 겁나 빠르게 달렸습니다. 포기하지마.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아, 근데 진짜 씨발 항아리까지면은 저런 거 검이랑 저런 거 나오게 하는 거 진짜 존나 꼴받네. 저게 게임 화면만 보고 있으면은 절대 못 맞는 애들이긴 하거든? 가끔 이제 좀 이제 편하게 좀 방심이라는 표현도 아니야. 그냥 좀 이제 게임 편하게 하고 있다가 가끔씩 저렇게 한 대 맞게 하면은 존나 스트레스 받게 하는. 야, 이거 구불트 먹으면 무, 무적이다. 와, 저게 손에다가 구불트 먹으면은 완전 무적이거든요? 어, 서큐버스 나왔네? 열다섯 대 맞는 걸로? 방 클리어 할 때마다 랜덤 스탯 영 점 칠. 그 스테이지 한 점 올라갑니다. 상대방도 오 스테이지.
그 다음에 잠자는 처비, Sleeping Puppy, Sleeping Puppy. Sleeping Puppy는 방 아홉 개 클리어하면은 랜덤 stat 영 점 삼오 고정으로 올라갑니다. 아, 영 점 칠. 이거는 양파로 올라간 거고, 방금 거는 Fortune coin 에이플 안 터졌으면 했다. 근데 어차피 실패해도 손해 없어. 예, 지금 삼십일 퍼센트네요. Luck 따라가니까. 아, 역시. 어, 십육 배터리. 벌써 육이야 나. 이거 보고 카드까지 쓸 각은 없다. 예. 아니, 그리고 broken slow 있으니까 나 이거 못 깨진 않을 것 같은데? 집중하면? 로스트 저주 지금이지. 어. 어? 자, 보스 몬스터 체력 십오 퍼센트 깎여있죠. 레드방 보이지? 오케이, 일단 근처에는 없다. 슬로우 계산 진짜 잘해야 돼 이거 헌영아. 슬로우만 잘 계산하자 진짜. 징후의 피. 네, 루트 대리였습니다.
The sun.
어우, 빡센데? 이거 바로 그냥 어차피 쓰고 간다면 여기. 에이, 들고 가봤자 쓰지도 못해요. 방만 잘 세면 돼, 방만. 빨라졌다. 아, 빨라졌다. 아, 근데 씨, 존나 약한데? 빨라졌다. 하나, 단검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못 깨진 않아 나는. 아, 딜역전? 딜역전 사이즈 되나? 그리고 마지막 스테이지 맵도 밝혀져 있어요. 근데 데릴리움은 맵 밝혀도 이슈가 날 수 있으니, 그러니까 지금 템이 너무 잘 나왔다니까. 딱 최소컷 할 수 있게 어 아이템이 나와줬어. 그리고 C북도 아까 책방에서 대결 모드는 당연히 시크릿 북이 비중이 걸려있단 말이에요. 맵, 맵 보여주는 건 아이템들의 파워가 세니까. 근데 리스톡이 겁나 오래 살았어. 이렇게 맞아도 할만한 상황 나오는 경우 많이 없거든요. 그리고 이게 상대방도 나, 나 때문에 파밍 일부러 못했을 거란 말이야. 어, 내가 그냥 달려버리는데 따라, 따라가야 돼서. 그리고 홀리실드는 실질적으로 파밍 효율을 올려주, 효율? 파밍 효율은 올라가는데 이제 파밍 고점에 관여를 하진 않죠. 그냥 에이프를 지켜준다기 때문에. 아, 관여한다! 저주만 갈 수 있구나. 아, 이 씨발 이렇게 보니까 홀리실드 개사기네. Good, 느려. 어, 게다가 가테드까지. 그리고 또 눈물 최고 아이템인 눈물먹이. 자, 일단 상대방도 쫓아왔습니다. 자, 이거 크레인 템, 크레인 템만 빨리 확인하고. 아니다, 배터리 사자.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있나? Good. 그 다음에 크레인 배열 후딱 보고. 뼈바돈. 어, 저거 뼈 어차피 지워져요. 사각? 아니 아니야, 씹은 못 버려. 가자. 고. 아, 근데 여기는 이제 스타, 브로큰 아치 못 써. 네 번째 방 세는 거 개빡세. 아, 씨발 딱 안 맞았으면 진짜 그냥 무난하게 있을 텐데. 아. 일단 보스방 가까운 데부터 갈까? 슬로우. 와, 나 공중도 없어 미친.
와! 와! 야, 막말로 저거 먹으면 깬다. 와! 아, 진짜 저거 먹으면 막말로 브로큰 슬로우 박은 다음에 깬다. 와! 야, 저것도 원래 다 먹은 거예요, 공중이면. 자, 이게 슬로우. 잠깐, 여기 일단 왼쪽이 보스방이 되거든요? 네, 슬로우. 하나. 고딜 연사 두 배. 야, 딜 두 배죠? 자, 방금 하나였었죠? 하나. 하나. 아, 방 하나 돌고 오자. 어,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여기 둘. 야, 그리고 저거 왼쪽이 보스방이라면? 여기 찍고, 여기 셋. 아! 아, 그리고 뭐야, 방금 자, 잘못 셌나? 뭐야, 빨라진 거야? 잘못 센 거야? 잘못 센 듯? 와, 이거 에이, 이빌참도 없어서. 와, 연사 미쳤다. 창세기. 아, continue해서 그런가? 아, 아, 맞네. Continue네. 응. 여기 슬로우. 잠깐, 여기 아래가 보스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안 되죠? 네. 여기 안 되죠? 위에 길 있어서. 아, 여기 안 되고. 원서치다. 맵은 나왔다. 이러면 야, 네 칸 재기 쉽겠는데 이러면? 방만 잘 세자. 여기 네 번째. 자, 헌영이 만약에 배속 걸리면 어떻게 되나요? 뭐 그거는 받아들여야죠. 배속 확률이 십삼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자, 하나, 둘, 셋. 여기서 빨라지고, 빨라지거나 늘어질 테고. 어, 늘어졌죠? 불속도가 느리죠? 다시 하나, 둘, 셋. 와, 연사도배 개쩔어. 그 다음에 왼쪽 백 퍼센트 구조. 넷. 자, 달팽이 뿅! 그렇지! 게다가 파보로 체력도 깎여있어. 이빌참 없어서 이거 지금 저 해골바가지 다 봤습니다. 아, 한 대도 들어왔어? 와, 잠깐만.
아, 근데 존나 약해? 야, 그래도 저런 슬로우여도 피격 들어오는 거 순식간이니까, 예, 농심하지 말고 피아식벌도 살짝 빡센 상황. 어, 씨발! 아, 이거 오라 미치겠네. 야, 오라! 와, 방금 오라! 어, 나이스, 한 번 더. 어? 어? 해쳐나? 오케이! 와, 이거 보연도 못 먹었으면 무조건 졌겠네? 그쵸? 예, 보연도 못 먹었으면.
But I give you an inch and you take miles. It's tragic, ruining my sanity with tales of animosity. I, I'd rather I cry than let you drive me crazy, lose my mind, and I swear I might die if I cared more. But you're not worth the time. You never put me up front, 'cause it's your spot. Like I'm in the backseat of my own car. I